사랑. 사랑이란 단어만 떠올려도 괜스레 마음이 좋아집니다. 우리 이런 사랑 한번 해봅시다. 사랑도 숙성이 필요한지 오래 참고 기다리라 합니다. 나쁜 이유는 생각지도 말고 좋은 이유만 떠올려야 합니다. 친절하지 않은 사랑은 싸구려 짝퉁 사랑입니다. 상대를 진심으로 존중하며 배려하는 것이 참된 사랑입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고 받은 사랑 족한 줄 알며 더욱 더 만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은 자신을 자랑치 않으며 상대를 나보다 낮게 여기며 높여주고 인정해주며 더 많이 칭찬해 주어야 합니다. 교만한 사랑은 이기적인 사랑. 나 홀로 살아갈 수가 없기에 서로 돕고 의지하면서 내가 낮아지는 것입니다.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습니다. 사랑의 언어는 정갈하고 사랑의 표현은 아름다워야 합니다. 사랑하면 빚진 자의 심정이 됩니다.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굳지 않고 내가 더 많이 베풀어주게 됩니다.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손해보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사랑은 상대방의 변화보다 내가 더 많이 변하는 것입니다. 잔소리로 사람이 변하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행복한 사람은 행복한 기억을 담고 불행한 사람은 불행한 기억을 담고 살아가죠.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좋은 추억을 만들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불의를 요구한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욕망입니다. 사랑하면 더욱 더 착해져야 합니다. 사랑하면 모든 것이 궁금해집니다. 그래서 서로를 더 깊이 알아가기 위하여 작은 몸짓에도 눈길이 머물며 세미한 음성에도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어줍니다. 고이 간직했던 비리 목록은 찢어버리고 과거의 숱한 허물들을 용서하고 품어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진정으로 서로 사랑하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환경이라도 천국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